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시선을 교정하십시오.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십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복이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역대하 16장 9절 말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우리는 흔히 복을 받기 위해 동분서주합니다. 더 좋은 인맥을 쌓고 더 자극적인 정보를 얻고 더 치열하게 세상을 살아내면 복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복을 구걸하는 인생이지 복을 누리는 인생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짜 복은 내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라는 사람의 인생 위에 쏟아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비가 내릴 때 그릇이 준비되어 있으면 물이 저절로 담기듯 하나님의 복에도 담기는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작정 복을 던지시는 분이 아닙니다. 복을 받을 만한 영적인 그릇, 즉 축복의 마그넷 MAGNET을 가진 사람에게 복을 쏟아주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이 거절하지 못하시고 복을 쏟아부으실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세 가지 결정적인 특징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30분의 시간이 복이 따라오는 인생으로 바꾸는 거대한 전환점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복을 쏟아주시는 사람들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은 그들의 영적 주파수가 철저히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시선의 정렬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은 여러 대안 중 하나일 때가 많습니다. 이 사람에게 부탁해보고 저 은행의 대출을 알아보고 그래도 안 되면 마지막으로 기도나 해보자. 이것은 신앙이 아니라 보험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에게 복을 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유일한 근원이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여러 대안 중 하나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도와주시면 좋고 안 되면 내 힘으로 하고라는 식의 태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만이 저의 유일한 해답이시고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님의 위대하심이 저의 결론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을 옵션이 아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유일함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을 보십시오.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장벽 앞에 섰을 때 다윗의 눈에는 골리앗의 크기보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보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골리앗을 보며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나라고 걱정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함께함을 결론으로 삼았기에 저 할례받지 못한 자가 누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라고 선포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어떠한 과정 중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관찰한 성공한 신앙인들은 모두 결론의 미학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고난이 닥치면 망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선하게 마무리하실까? 를 기대합니다. 이 차이가 인생의 격을 바꿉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 주시는 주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언제나 나의 인생의 결론으로 정하고 당당하게 걸어가십시오. 마태복음 6장 33절은 축복의 절대 공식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복을 쏟아주시는 사람은 더해지는 것의 식주, 성공, 재정을 위해 기도하기보다 먼저 구할 것 하나님의 뜻에 집중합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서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이 모든 것을 덤으로 얹어주십니다. 영적 질서가 바로 잡히면 물리적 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스스로 열매를 맺으려 애쓰지 않아도 때가 되면 열매가 맺히듯 하나님께 뿌리를 깊이 박은 사람은 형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돈입니까? 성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입니까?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시선을 교정하십시오. 우리가 매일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십니다. 성경 속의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골리앗이라는 거대한 문제 앞에 섰을 때 자신의 물맷돌 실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의 갑옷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만을 결론으로 삼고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믿고 나아간 다윗을 위해 친히 싸우셨고 그에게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거대한 복을 쏟아주셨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좋은 일이 생겨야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복을 쏟아부으시는 사람은 상황이 나쁠 때 오히려 더 강력하게 감사합니다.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것. 이를 저는 감사의 선제 공격이라고 부릅니다. 감사는 단순히 고마움을 표하는 예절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영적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성품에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돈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병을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조건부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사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한 감사입니다. 시편 50편 23절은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은 불평하는 자의 입을 막으시지만 감사하는 자의 길은 열어주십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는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미리 드리는 감사가 차이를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나사로 무덤 앞에서 하신 행동을 기억하십니까? 나사로는 죽어 냄새가 났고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사로가 살아나기 전에 먼저 하늘을 우러러 말씀하셨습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요한복음 11장 41절 말씀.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드린 이 감사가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죽어가는 영역이 있습니까? 재정이 죽어가고 관계가 썩어가고 있습니까? 그 무덤 앞에서 울지 마시고 먼저 감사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은 감사의 향기가 진동하는 곳에 축복의 단비를 쏟아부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복을 쏟아주시는 사람의 가장 강력한 특징은 통로의 사명을 잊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축복의 통로 의식을 가지고 나의 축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기 위해 복을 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고여있는 연못이 아니라 흐르는 강물 같은 사람에게 더 많은 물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여기서 복이 된다는 것은 나만 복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그러니 복의 종착역이 아닌 정거장이 되십시오. 많은 사람이 복을 받으면 그것을 움켜쥐려 합니다. 이건 내 노력으로 얻은 거야. 이건 우리 가족만을 위한 거야 라고 생각하며 창고를 짓고 성을 쌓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원리는 반대입니다. 움켜쥐면 썩고 흘려보내면 샘솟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줄 사람을 찾으실 때 그의 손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보십니다. 이 복이 이 사람에게 가면 어디로 흘러갈까? 를 계산하십니다. 그 복이 어려운 이웃에게로, 선교지로, 상처받은 영혼들에게로 흘러갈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많은 복들을 쏟아주십니다. 사명에 초점을 맞출 때 공급은 끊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예를 걸고 축복의 통로 역할을 하는 자의 창고를 절대 비워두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흘려보내는 속도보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속도가 훨씬 빠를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축복의 소나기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는 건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그분께 순종할 때 우리의 삶은 가장 빛나는 걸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심령에 새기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제가 하나님의 복이 담기는 거룩한 그릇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껏 세상을 의지하고 나를 신뢰했던 모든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제게 주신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하늘 문을 여시옵소서. 이 자녀의 삶에 기적의 소나기를 부어주시옵소서. 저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만천하에 증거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쏟아주시는 복을 받는 인생이 되기로 결단했다면 이제는 그 결단을 실천의 근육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위대한 변화는 다짐과 선택과 함께 꾸준함이 동반된 거룩한 반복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훈련되지 않은 신앙은 감정에 휘둘리지만 훈련된 신앙은 환경을 지배합니다. 여러분의 영적 체질을 개선하고 여러분의 인생을 복의 근원으로 인도할 구체적인 영적 훈련을 시작합시다. 첫 번째로, 아침에 첫 분초를 봉헌하십시오. 눈을 뜨자마자 핸드폰을 잡기 전 이 5분을 주님께 드림으로 하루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양도하십시오. 우선순위의 가장 정직한 척도는 시간입니다. 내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옷을 입을 때 첫 번째 단추를 잘못 끼우면 아무리 정성을 다해도 마지막엔 옷매무새가 어긋나기 마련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리에 무엇이 놓여 있느냐에 따라 그 뒤에 따라오는 재정, 건강, 관계, 자녀의 복이 질서 있게 배치되느냐 아니면 무질서하게 흩어지느냐가 결정됩니다. 10계명의 제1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먼저 생각하는 것을 우상이라 부르십니다. 하나님이 1순위가 되지 않을 때 우리 인생은 영적 무질서 상태에 빠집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1순위가 되는 순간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은 창조의 질서를 회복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삶의 첫 자리에 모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의 선물을 부어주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세상 소식을 듣기 전 단 5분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읽고 기도로 하루를 맡기십시오. 아침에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면 그날의 나머지 시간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놓이게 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을 천천히 3번 낭독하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1분 동안 호흡과 임재를 누리고 고요히 머무르며 깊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고백합니다. 주님, 제 안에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시간 물질 감정의 주인이 오직 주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먼저 의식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이 제 계획보다 앞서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둘 때 더하여 주시는 복을 오늘 저의 일터와 가정에서 경험되어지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는 환경을 압도하는 감사의 선제 공격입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감사를 통해 영적 기선 제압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강력한 기적의 순간에는 항상 감사가 선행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때 5,000명을 먹일 음식이 생긴 뒤에 감사하신 것이 아닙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를 들고 빈 들판에서 축사감사하셨을 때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덤 문이 열리고 나사로가 걸어 나오기 전에 예수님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라고 미리 감사하셨습니다. 감사는 이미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의 최고봉입니다.
감사가 선포되는 순간 어둠의 세력은 결박되고 하늘의 천군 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불평은 사탄을 초청하고 감사는 하나님을 초청합니다. 하나님은 감사의 향기가 진동하는 곳에 축복의 소나기를 내리십니다. 기적의 주인공들은 고난의 한복판에서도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했을 때 옥터가 흔들리고 문이 열렸습니다. 지금 경제적인 압박 속에 있습니까? 질병의 고통 속에 있습니까? 그때가 바로 감사의 선제 공격을 날릴 때입니다. 주님, 상황은 어둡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미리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탓하지 않고 주님의 선하심을 노래하는 자에게 그 환경을 뒤집어 엎는 거대한 복을 쏟아부어 주십니다. 사용하는 언어들을 원망에서 감사로 바꾸십시오. 그것이 기적을 일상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파트 3 태도의 혁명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흘려보낼 준비가 되어 있는 복의 종착역이 아닌 통로가 되기로 결단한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고여서 썩는 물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며 흐르는 강물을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너는 복이 될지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복의 근원이 되어 남을 복되게 하라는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쏟아주시는 사람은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라는 좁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저를 통해 우리 가족이 살고 내 일터가 살고 이 나라와 열방이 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사해는 받기만 하고 흘려보내지 않아 생물이 살 수 없는 죽은 바다가 되었습니다. 반면 갈릴리 바다는 끊임없이 물을 받아 아래로 흘려보내기에 생명이 넘칩니다. 하나님은 사해 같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지 않습니다. 거기는 복이 들어가면 사라지죠. 하지만 갈릴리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무제한으로 복을 공급하십니다. 복은 사명을 따라옵니다. 당신의 기도가 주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에서 주님, 저를 복의 통로로 써주세요 라고 바뀔 때 당신의 인생에는 차원이 다른 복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보십니다. 흘려보내는 자는 더 큰 것으로 채움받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거룩한 부자의 원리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의 그릇을 넓히십시오. 세상을 품는 자에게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릴 복을 주십니다.
당신의 인생의 축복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을 인생의 유일한 결론으로 삼으십시오. 어떤 절망 속에서도 감사의 선제 공격을 멈추지 마십시오. 받은 복을 세상으로 흘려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삶에 정착될 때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기적과 간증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존재 자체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생명을 살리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결단이 우리의 가문을 바꾸고 우리의 미래를 찬란하게 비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앞서 나눈 하나님이 복을 쏟아주시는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최우선으로 삼고 감사의 선제 공격을 날리며 복의 통로가 되는 삶. 이 모든 축복의 원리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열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선순위 priority입니다. 세상의 우선순위는 더 중요한 일을 먼저 하는 것이지만 성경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어 나머지 모든 일을 하나님의 질서 속에 정렬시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복잡하고 답답하다면 그것은 열심히 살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선순위가 뒤엉켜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헝클어진 당신의 삶의 순서를 다시 정렬하십시오. 하나님을 가장 높은 곳에 모시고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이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기로 결단하는 그 순간 하늘의 창고 문이 열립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존중하면 하나님은 온 우주를 동원하여 당신을 존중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첫 자리에 모심으로 복이 우리를 앞질러 달려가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십시오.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세상의 분주함 속에 잃어버렸던 주님의 자리를 다시 찾아드립니다. 주님, 저의 첫사랑, 저의 모든 마음과 시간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제 삶의 우선순위가 바로 서게 하사 무질서했던 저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의 질서로 정렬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첫 자리에 모신 저의 일터와 가정 위에 하늘의 문을 여시고 쌓을 곳이 없도록 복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저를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제게 부어주실 은혜가 나를 통과하여 목마른 자들에게 흘러갈 것을 기대하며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저의 인생은 이미 복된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생의 가뭄을 끝내는 법은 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 인생의 채널을 맞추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침이 바뀌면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언어가 바뀌면 운명이 바뀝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예비하신 그 놀라운 축복의 소나기가 곧 시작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신의 아름다운 여정을 축복합니다. 아멘. 마음속에 일어나는 변화나 하나님이 주시는 구체적인 감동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만약 실천하는 중에 특정한 문제, 자녀, 건강, 진로로 인해 감사가 막히는 순간들이 온다면 주저 말고 댓글에 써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채널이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과의 공유로 이 은혜의 자리에 더 많은 분들을 초대해 주세요.